왁구님, 그 하나는 얘기하시고 둘은 얘기를 안 하세요. 자, 처음 만났을 때 설레죠. 아, 좋아. 근데 나는, 나는 이게 받고 싶었는데 쟤는 계속 이걸 갖다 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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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닌데. 아, 야, 남들이 이거 다 좋다고 그래서 내가 사왔어, 사왔어. 아, 등신 새끼야. 그게 아니라 난 이걸 원한다고. 점점 이제 어 처음 만났던 설렘은 점점 없어져 가고, 음, 어, 남는 건 이제 아, 아, 나는 가려운 곳이 이 머리인데 얘는 왜 계속 내 등을 긁어주려고 그럴까? 어? 아니, 나는 계속 머리가 가려운데 왜 계속 바디워시를 사오냐고! 그걸 품고 가는 게 사랑이라고? 하, 참. 아, 그럼 말을 하던가. 아니지. 오빠! 오빠는 말을 해야 알아? 나 좋아한다며. 아니, 오빠, 나, 나한테 관심이 없어? 그치? 근데 이제 경험이 없으면 그 말을 표현할 줄을 모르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이 말을 하면 저 친구가 기분이 나쁠 거라고 생각을 해. 그래서 말을 못 해. 그러다가 서로 사실은 다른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, 사실은 A를 원하고 있었는데, 아, 아니야, B도 좋아. 음. 남 눈치 보다가 자기 마-, 감정을 얘기 못해서 아쉽게 끝나는 경우가 많다. 그래서 왜 남자들이 첫사랑이 기억이 자주 남겠어. 아, 그때의 감정만큼은 제일 컸는데. 여자친구 방송 안 보고 있지? 음. <clears throat> 아, 음, 어, 음, 아, 음, 음, 음. 아니야, 난 지금 여자, 지금 여자친구가 제일 좋아. 자, 남자분들이라고 했지 그 모든 남자분들이라고 하진 않았어요. 그 남자분들이 십 퍼센트의 남자분들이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의 남자분들인지 정확히 수치상으로 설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아닌 걸로. 딱 내가 입은 옷처럼. 그렇지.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그렇다니까? 그 연애 초반, 연애를 많이 안 해보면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면 이 사람이 날 떠날 줄 알아. 어떻게 어렵게 찾아온 사랑인데 이걸 놓을 수가 없다고. 모쏠 만나면 진짜 개답답하다고요?
여자친구님 한 시간 오십삼 분 현실시간 여덟 시 사십 분. 나중에 다시 보기 꼭 보세요.
사실 서로 모쏠이면 상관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? 근데 봐봐. 둘 중 한 명이 모쏠이야. 나는 막 고민돼가지고 막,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막 이래가지고 그 연애 경험 많은 친구한테 얘기 딱 했어. 그랬더니 얘기했는데 그 친구, 친구가 아유, 병신. 야, 너, 그- 아, 실화야? 너 그러고 있었어? 어? 어, 왜 이러면 안 되는 거야? 야, 아, 거기서 그렇게 하면 어떡해. 아, 나 진짜 너 답답해 죽겠네. 잠시만요. 모쏠은 세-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새하얀 스케치북일, 새하얀 스케치북이 아닐 수도 있어. 검은정색 스케치북일 수도 있지. 왜 모쏠이라고 전부 백지일 거라고 생각해요? 모쏠이면 모쏠일수록, 모쏠 기간이 길면 길수록 귀동냥으로 들은 게 개 많거든요? 예를 들어서 야, 뭐 하면 그렇대. 아, 그 정말? 어, 그렇게 또 듣고 저, 저 친구한테 가가지고 야, 이렇게 하면 그렇대. 아, 그래? 그럼 또 저, 저 친구한테 가가지고 아, 그래? 아, 그렇구나. 이미, 이미 그냥 스케치북이 해질 대로 해졌어. 그 물감을 칠하려고 보니까 칠할 데가, 어? 나는 분명 메시를 그리려고 그랬는데 왜 침팬지가 나오지? 어? 아, 아, 아니, 난 메시를 그리려고 그랬는데 왜 침팬지가 나오냔 말이야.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. 아니, 그 내가 페이스북에서 봤는데 여자친구들은 남자들이 집 앞으로 찾아오는 걸 싫어하면서도 좋아한다 그랬어. 띡똑 띡똑 띡똑똑 뚜루룩 뚜루룩 뚜루룩. 어, 여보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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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어, 나, 나 잔다 그랬잖아. 나 집이지. 아, 아, 나와. 어? 어딜 나와? 나 지금 집 앞이야. 어? 나, 나 지금 집 앞이라고. 어, 빨리 나와, 빨리 나와, 빨리 나와, 빨리 나와. 알겠지? 그리고 이제 그 남자애는 이제 막, 막, 하, 하, 분명 좋아하겠지? 아, 좋아하겠지? 이러고 있었는데 여자친구는 아씨, 뭐야. 아씨, 아씨, 화장 언제 해? 아우씨, 언제 씻어? 잠깐만, 어디 카페라도 가 있으면 안 돼? 잠깐만, 여기 집 앞에 카, 아, 왜 그래? 아니, 아, 그냥 나오면 되지. 뭘, 뭘 준비를 해. 아, 너 화장 안 해도 이뻐. 아, 너 화장 안 해도 이쁘다니까? 아, 씨, 눈치 없는 새끼. 아니, 카페 가서, 카페 가서, 그 워딩은 어떻게 되냐면, 카페 가서 기다리고 있으라고 히히히히 하고 있는데 표정은 아, 카페 가서 기다리고 있으라고. 어. <laughs> 아시겠어요? 어. 아, 형님, 이거는 연애 한 달! 그랬는데 만약에 여자도 모쏠이야? 야, 뭐야. 근데 남자는 일단 자기가 일단 한 시간 반 기다린 것부터 짜증나는 거야. 아, 뭐야, 너 왜 이렇게 늦게 나왔어? 내가 빨리 나오라니까. 여자, 여자친구는 처음에 좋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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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딱 거기서 그러는 거 보고, 아니, 나 자고 있는다고 말했잖아. 아니 그니까, 아니 그래서 내가 집 앞까지 왔고 내가 천천히 나오라고까지 얘기했는데, 아니 천천히 나오라고 아무리 얘기해도 그렇지 이렇게까지 늦게 나오면 어떡해? 나 오늘 바쁘다고 그랬잖아. 아니 왜 찾아온 거야 대체? 아 몰라. 아 뭐야, 이거 이거나 먹어. 그러, 그러고 그냥 가.